이거 이제 코인판에 올라온 글이에요.
어떤 그림입니까?
내가 하지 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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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외쳤던 걸 그렇게 하셨습니다.
뭐 했길래 뭐 했길래?
자, 두 달 동안 원금 3억 5천에서 5억 5천까지 올린 후에 현재 200만 원. 어? 뭐지? 두 달 동안 비트코인 상승만 했죠.
올라갔죠?
근데 3억 5천에서 5억 5천을 만든 후에 200만 원 받는 매직.
마지막이 이상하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라고 봤더니 사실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이고 우리 모두가 하는 내용이에요.
하다.
자, 볼게요. 8월 달부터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억 단위로 돈을 벌었죠. 돈 벌었어. 근데 거기서 스톱했어야 되는데 눈이 돌아서 계속 실력도 없으면서 단타치다가 회전율이 굉장히 높았던 거고요. 그리고 본인이 실력이 그때 당시에는 있었다라고 착각할 겁니다. 본인이 천재라고 착각을 했었을 거고 멈춰야 되는데 눈이 돌아가서 못했죠.
그쵸?
이거는 이제 당연한 겁니다. 개미니까 당연한 건데 이렇게 실력도 없이 단타치다가 이제 5억 5천에서 이제 4억 8천, 4억 이렇게 쭉쭉 시드가 갈리더니 누사이퍼로 마이너스 75%.
저걸 샀네, 저걸 샀어.
그러니까 이분이 목표를 10억으로 잡았습니다.
네네.
그래서 10억을 벌기 위해서 나는 한탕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번 돈을 여기다 다 태운 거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75% 찍고 손절까지 했어.
어허.
하고 선물이 답일 것 같아서 현물에서 털린 사람들 시드가 조금 남으면, 어디로 갑니까?
마진하죠, 마진.
예, 그대로 이제 마진으로 들어가십니다.
네, 곱하기 3배 하면 금방 복구할 것 같아가지고 다들 저기로 가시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저렇게 시작하다가 결국엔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마진에다가 1억을 넣었더니 역시나 처음에는 3억까지 땄습니다. 오?
운이 좋네.
난 역시 천재야. 역시 마진이 나랑 체질에 맞아.
네네.
라고 다들 착각들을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마진에서 조금 더 하면 복구할 수 있겠구나 하다가 이제 횡보장에서 청산 맞습니다.
근데 횡보장에 청상 맞을 정도라면 고배율이겠네요.
네네. 아, 고배열이죠. 자, 그래서 200만원 정도 돌려주더거든요. 네, 돌려줍니다. 네, 밥 먹고 가라고.
아, 국밥값이구나.
<laughs> 자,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됐느냐? 네, 다 날렸고요. 인생 몇 년 백섭된 기분이지만 5억 5천 날리면서 배운 거. 근데 5억 5천을 날리셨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모든 개미 심리가 이렇습니다. 분명히 3억 얼마 입금했습니까? 보시면은 3억 5천 입금했는데 이미 내 돈은 5억 5천이야.
3억 5천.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맞네. 원래 수익금이 내 본시드라고 기억하죠, 다들.
그죠? 그래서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우리가 비트코인을 어디서 잡았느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비트코인을 잘 잡았다고 하더라도 내 원금은 어디야? 여기야.
그쵸, 고점 대비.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 들고 있지만 조정받을 때 우리가 무슨 생각해? 아, 씨발 손해보고 있는데?
아, 돈 잃었는데?
야, 이거 매도해야 되나? 라는 생각하는 게 뭐다? 개미죠.
그죠.
<laughs> 분명히 나는 여기서 잘 잡아서 수익 갈 때는 우와 했다가 내 원금은 여기가 돼, 어느 순간. 그러면서 역시 대응이 답인가, 이제 장투는 안 되나 라고 이제 매도하는 순간 쭉 올라가고 고점에서 다시 매수하는 게 뭡니까? 개미죠. 개미 매매법이죠. 그런 것처럼 이분 또한 내가 5억 5천을 날렸다고 얘기하죠. 사실 날린 건 3억 이제 5천인데 이제 5억 5천을 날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전형적인 개미 마인드를 갖고 있습니다. 날리면서 배운 걸로 더 갈고 닦으면서 현물하면서 부분 매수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물에서 부분 매수, 그러니까 분할 매수한다는 거죠. 근데 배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사실 배운 게 없었을 겁니다. 본인의 틀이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700만 원까지 만들었지만 결국 0으로 수렴할 겁니다. 왜냐면 자기의 매매법이나 이런 패턴을 바꾸지 않으면 결국은 이제 똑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런 경험들 많이 하실 거예요. 초보자들이 누구나 경험하는 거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개미들의 90% 이상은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그죠.
뻔해요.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뻔합니다. 돈 못 버시는 분들은 뻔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가자라고 얘기를 해도 야, 그건 네 뜻이고 우린 시드가 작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급정거를 해야 돼. 거기다가 목표가를 10억을 잡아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누사이파이 같은 거를 노리게 되죠.
네, 더 조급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문제인 게 이런 분들처럼 조급해지면 뭐가 문제냐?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계산해 보세요. 자, 3배 먹으려다가 마이너스 100배 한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200만 원이니까 100배 하고도 더 벌어야 되죠.
네네.
그러면 이 리스크가 제대로 된 겁니까? 내가 벌면 3배 벌어요.
네네.
잃으면 마이너스 99%야. 마이너스 99%. 여러분 베팅하실 거예요?
그래서 무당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뭐냐면 차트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손절가가 길고 익절가가 짧으면 매매하지 않는답니다. 왜? 다들 무당이가 다 얘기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손절가가 길고 수익이 적으면 안 하는데 이분은 손절가가 길고 수익폭은 짧은데도 불구하고 베팅을 했죠.
먹으면 3배, 잃으면 99%인데 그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계산 하나 못하고 돈 그냥 날리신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도박을 하셨죠.
맞아요.
이런 건 아예 사면 안 됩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다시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건 본인이 엄청난 패턴을 바꾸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날린 돈이 있기 때문에 멘탈이 굉장히 많이 흔들려서 쉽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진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아직도 여태까지 매매했던 패턴을 한 번에 바꾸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인정부터 해라. 뭐냐? 부자들이 하는 방법은 천천히 돈을 불려가고 안전하게 벌어가는 건데 이거는 상위 5% 10%밖에 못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90% 저기가 맛집인가 하고 줄 서 있는 그 라인에 쓰지 말고 진정한 장인이 만드는 그 옆에 가서 오마카세를 드시는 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자할 때는 제발 내가 지금 매수하고 싶고 내가 지금 팔고 싶을 때 이게 정말 맞는지, 내 패턴이 맞는지, 내가 지금 개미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패턴이 잘못됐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포트폴리오를 수정하고 한 번에 벌기보다는 천천히 꾸준하게 돈을 버는 게 정말 돈을 버는 빨리 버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확합니다.
돈 빨리 벌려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네.
뒤로 벌더라.
뒤죠. 백섭했죠.
<laughs> 아이씨.
네. 백섭하면 어떻게 돼요? 혼납니다.
그쵸. 삭제해버렸어요.
자, 그래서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